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 하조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전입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운 동숲, 아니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지요? 요즘에 저도 정말 동숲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깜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유튜브 영상 아래 링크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누구나 쓰실 수 있도록 PNG 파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유용하겠죠? 한번 박수 치고 시작합시다. 이번 동물의 숲 자막바는 비됴클래스 하존이 동물의 숲을 플레이하다가 영감을 받아서 만든 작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쓰시고 싶은 곳에다가 마음껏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미지 파일인 PNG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지 파일이 인식되는 어떠한 영상편집 프로그램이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비디오 클래스에서는 어도비 프로그램을 중점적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프리미어 프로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리미어 프로로 진행하고요. 기본적인 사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제가 드린 파일이 이렇게 세 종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동물의 숲에 일반적으로 나오는 그런 크기의 버전 하나랑, 그리고 두 줄이 들어가는 거, 한 줄이 들어가는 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 드렸는데, 보통은 이 한 줄 버전이나 두 줄 버전 요걸 쓰실 거예요. 좁은 이런 거는 한 세 줄 정도 쓸 때 좋을 거예요. 여기서 원하는 것으로 골라서 프리미어 프로로 가져옵니다. 불러오는 방법은 간단해요. 마우스 이렇게 끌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편집할 영상이 <laughs> 이렇게 있고요. 여기다가 이것을 올려놔 볼게요. 비디오 2번 트랙에다가 올려놓을게요. 말이 나오는 타이밍이랑 똑같이 이런 식으로 놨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글을 쓸 건데요. 참고로 이때 필요한 폰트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바로 여기 어때체와 한수원 한돋음체, 이 두 가지입니다. 사실 실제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서는 다른 폰트가 나오지만 그 폰트들은 유료이기 때문에 상업용 무료 폰트로 공개된 그나마 가장 비슷한 이 두 폰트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웬만하면 실제 동물의 숲같이 귀엽고 동글동글한 폰트를 써야 그 맛이 또 살지 않겠습니까? 텍스트 툴을 누르시고 우선은 이름부터 써줄게요. 여기 이름 쓰는 칸에다가 마우스 클릭 한번 딸깍 한 다음에 여기에는 하조원을 써줄 건데요. 이 존자가 보통 잘 안 쓰는 단어잖아요, 존이라는 게. 그런데 여기서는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하조원을 썼고 이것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프리미어 프로의 기본 자막은 이런 식으로 굴림체이기 때문에 수정해줘야겠죠. 마우스로 쭉 끌어서 선택하신 다음에 여러분 Effect Controls, 효과 Controls 패널을 써주셔도 되고 아니면 Essential Graphics 패널을 키셔도 됩니다. 한글로는 기본 그래픽 패널인데 이게 없다면요, 여기 윈도우를 누르시고 창 누르신 다음에 Essential Graphics, 기본 그래픽을 클릭해주면 체크 표시되면서 여기 뜰 겁니다. 여기 아니면은 뭐 이상한데 아무튼 뜰 거예요. 무튼 이렇게 글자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Essential Graphics에 있는 하존 글자 있죠. 여기에 텍스트, 뭐 폰트 이런 것들 다 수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폰트를 바로 여기에 있는 여기 어때 잘난 체로, 아 역시 존자가 안 써지죠.
예, 이렇게 <laughs> 존자가 안 써질 때는 그냥 하지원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제 본명이 하지원이에요. 자, 이렇게 글자를 잘 써줬고 폰트를 바꿔줬는데 색깔을 바꿔야겠죠. 이번엔 그 전에 설정에서 여기에 있는 가운데 정렬 요것도 한번 해주고, 그리고 Appearance 아래에 있는 필 있죠. 7 이것을 가급적이면 이렇게 갈색으로 쪽에 있는 이런 갈색으로 해주면은 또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 좋아요. 이렇게 하고 글자 크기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적당히 조절해 주세요. 다 조절했는데 지금 모양 좀 위치가 좀 마음에 안 들죠. 이럴 때는 다시 여기에 있는 Selection Tool을 누릅니다. 자, 그 다음에 조심히 마우스로 글자를 끌으셔가지고 여기다 둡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이쪽에 이렇게 두면은 뭐 크기 조정 같은 거 할 수 있고, 그리고 마우스를 살짝 모서리에서 살짝 더 벗어난 곳에다 두면은 회전을 시킬 수 있는데요. 이 회전시킬 수 있는 곳에서 살짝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면은 됩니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이름을 써줬고요. 지금 보면은 타임라인에 이름과 말풍선이 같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이름과 말풍선을 같이 나오게끔 설정을 해줍니다. 자, 다시 재생해 볼게요. 이렇게 잘 나오죠? 좋아요. 이제 이름을 썼으니까 멘트를 써줘야겠죠? 이렇게 멘트를 쓸 때 주의해야 될 점! 이렇게 멘트를 쓸 때는 이전에 만들었던 바로 이 글자 있죠? 이 글자가 바로 이름 칸에 있는 글자인데, 이름 칸에 있는 글자의 클립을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눌러주셔야 합니다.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타입 툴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클릭을 한번 딸깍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자를 쓸 수 있게 됐죠. 글자를 바로 써주면은 이 클립 속에 두 개의 글자가 들어가게 된 겁니다. 살짝 어렵죠? 그냥 이름이랑 이 멘트랑 같은 클립 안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 멘트를 써줄게요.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지원입니다. 자, 멘트를 잘 써줬는데 멘트가 지금 가운데 정렬이 아니죠. 그래서 가운데 정렬로 맞춰주고요. 글자 폰트도 동물의 숲 틱한 다른 폰트로 바꿔줄 건데 저는 한수원 돋움체를 추천을 드릴게요. 한수원 돋움. 아이고, 글자를 선택 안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글자를 모두 선택. 세 번 클릭하면 글자 모두 선택돼요. 그 다음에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절히 조절하신 다음에 여기 아래에 있는 자간이란 것도 살짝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면 좋습니다. 사실 폰트는 여러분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저는 말 나온 김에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카페24 폰트로 바꿨더니 뭔가 동물의 숲 같으면서 동물의 숲이 아닌 듯한 재밌는 느낌이 탄생했어요. 참고로 여기 위에 있는 Align and Transform, 여기에 있는 것이 굉장히 좋은 건데 가운데를 맞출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가운데로 짠 옵니다. 글자가 이렇게 아무데나 있어도 이걸 누르면은 가로 가운데, 이걸 누르면은 세로 가운데. 그런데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이 글자를 누르면서 Shift를 또 누르면서 쭉 내려주면은 그대로 아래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마쳤다면 그냥 바깥에 아무데나 한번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아주 잘 됐죠. 그 다음에 또 멘트를 바꿔줘야 되겠죠. 멘트를 바꿔주려면은 중간에 멘트 바꿀 곳에서 한번 잘라주세요. 잘라주는 거는 여기에 있는 자르기 툴, 그리고 여기 눌러준 다음에 타임바를 이쪽 위에다가 옮겨주신 다음에 글자를 더블 클릭해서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이렇게 수정을 해줬고요. 재생을 해보면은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 하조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엔 살짝 응용편입니다. 색깔을 한번 바꿔볼 건데요. 색깔 바꾸는 건 매우 매우 간단합니다. 우선 효과 패널로 가주신 다음에 효과 패널에서 검색해보세요. 무엇을 검색하느냐? Fast, 한글판으로는 색상 교정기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여기 아래 사용 안함 obsolete 있죠? 여기에 아래 Fast Color Corrector, 빠른 색상 교정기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마우스로 끌어서 제 이 PNG, 동물의 숲 PNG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것을 클릭하면은 여기 Effect Controls 패널에 이런 신기한 효과가 하나 들어가는데, 이 아래 보시면은 Hue Angle이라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Hue Angle, 한글로는 색조 각도 이런 것이 있어요. 이것을 살짝 돌려주면은 오, 색깔이 바뀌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컬러로 딱 바꾸면은 이렇게 됩니다. 다만 이 색깔이 보시면은 글자랑은 안 어울려요. 글자는 이 색깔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Fast Color Corrector를 클릭하시고, 마우스로 클릭하시고 컨트롤 C 복사죠. 복사를 누르세요. 참고로 이때 한영키가 안 열려져 있으면 복사가 안 됩니다. 한영키를 눌러서 영어 상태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컨트롤 C 복사를 하세요. 아니면 오른쪽 마우스 카피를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여러분이 쓴 모든 글자에다 대고 대신 갈색이어야 되겠죠. <laughs> 이 갈색 상태에서는 컨트롤 V를 딱 눌렀을 때 톤이 어울리게 바뀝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똑같은 각도로 이 색조라는 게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 갈색으로 이렇게 설정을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색깔이 세팅이 된 겁니다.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 하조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그래서 이렇게 색깔을 바꾸는 응용을 해봤어요. 여기서 조금 더 동물의 숲의 그 맛을 살리고 싶다면은 간단한 방법으로 이 말풍선이 등장하게 바꿀 수 있는데요. 프리미어나 애프터 이펙트를 좀 쓴다 하시는 분들은 이미 잘 하시겠지만 어떻게 해야 느낌을 살릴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 효과 패널에서 우리 검색했던 거 X 눌러서 다시 닫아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 video transition, 한글로는 비디오 전환, 이 비디오 전환을 눌러주신 다음에 이 아래 dissolve 있죠. Dissolve에서 cross dissolve를 여기 우리 PNG 파일에다가 짠 놓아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되었죠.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
그런데 뭐 이것을 모든 말풍선에 해줄 필요는 없고 맨 처음과 뭐 끝에다가만 이렇게 놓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중간에 바뀔 때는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그럼 너무 정신이 산만해질 거예요. 재생해보면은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 하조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이 정도로 되었습니다. 여기다가 살짝 커지는 모션 이런 거 넣으면은 조금 더 동숲의 느낌을 낼 수 있겠죠? 여기다 이제 또 글자에다가도 넣을 게 있어요. 효과에서 wipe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요, 아래 아래 아래에 쭉 내려보시면은 비디오 트랜지션, 비디오 전환 쪽에 wipe에 그냥 wipe가 있을 거예요. 한글로는 닦아내기라고 있을 겁니다. 이것을 마우스로 끌어서 글자에다가 넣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글자가 옆으로 쭉 나오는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비디클래스 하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할 수 있어요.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그리고 글자 이런 거 끝날 때는 여기다가도 역시 똑같이 아까 넣어줬던 이 교차 dissolve를 컨트롤 C, 여기다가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V 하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끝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할 거냐면.
자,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냐면 그냥 저는 에펙으로 <laughs> 만들었어요. 보시면 에펙으로 이렇게 제가 살짝 노가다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패스를 그려서 만든 걸 볼 수 있는데, 이거 만드느라 한 30분 걸렸습니다. 여러분, 제 30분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동물의 숲 자막바를 공유해 드렸는데요. 이런 자막바 조금 더 원하신다면 댓글로 어떤 걸 원하는지 남겨주시고요. 오늘처럼 여러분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소스가 더 생각이 난다면 공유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공유드린 이 자막바와 꿀팁 여러분 잘 쓰시고요. 저는 다음 주 비디오 클래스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하바!